오늘 인디야 초대석에 나와주신 이분은 경진 씨가 무척 기다렸던 그런 분이에요.
하하하하. 맞습니다. 최근에 남자 게스트만 나왔잖아요.
제 눈이 너무 호강했죠.
<laughs> 자, 오늘 드디어 여성 게스트가 나오셨습니다. 뿌이뿌이뿌이뿌이뿌이 싱어송라이터 은호 씨입니다. 박수 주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를 만들고 부르는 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스튜디오가 너무 환해지는 느낌입니다.
화나긴 한데 원래.
그러니까요.
예, 아니, 더 환해졌어요.
<laughs> 아, 그래요? 감사해요.
네, 인디아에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예.
지금도 사실 <laughs> 침이 계속 말라가지고 예, 좀
네,
예, 예.
긴장이 네, 되네요.
아, 긴장하지 마시고, 예. 적당히 물도 이렇게 목 축이시면서 놀러 왔다 생각하시고, 동물원입니다, 여기.
네. 네, 뭐가
맞습니다.
예, 동물원 놀러 왔다 생각하시고 편하게 즐기다 갔어요.
많네요. 예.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은호 씨가 <laughs> 아, 좋아서
<laughs>
<laughs>
너무 좋아하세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은호 씨가 작사 작곡도 하시잖아요.
좋다. 네.
그러면 이제 작곡에 이제 작곡을 하실 때, 작사를 하실 때 중점적으로 생각하시는 부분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거짓말 안 하는 거, 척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저를 도넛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중간에 구멍이 이만한 게 있잖아요.
음.
근데 아닌 척하고 괜찮은 척하고 좀 그러려고 포장을 하려고 할 때가 있더라고요.
아,
가사를 쓸 때나 노래를 만들 때. 그래서 그거를 최대한 많이 좀 솔직하게 저를 보여주는 거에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럼 은호 씨 음악은 은호 씨구나.
네, 맞아요.
어.
그러려고 최대한.
어, same.
네. <laughs>
아우, 좋네요. 진실된 음악.
네.
예, 좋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네, 어, 너무 매력적이에요.
<laughs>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럼,
다음에.
솔직한 게.
아, 그럼요.
네.
예. 솔직해야죠.
네.
맞습니다.
구멍이 너무 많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 별명이 커피입니다.
네, 왜요?
예, 아니, 도넛 and 커피.
아.
예, 그냥 막 던지고 있어요. <laughs> 예, 예.
<laughs> 잘 어울리죠, 그쵸?
그럼, 예, 신인으로서 나는 이런 점이 장점이다.
네.
감성 터지는 가사를 쓴다든지 자기 어필하는 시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음. 음. 아, 저는, 저는, <laughs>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예. <laughs>
아무래도 일상에 있는 것들을 잘 가지고 오는데, 뭐 예를 들면 우유나 식빵, 상자, 어, 제가 앨범 냈던 노래 중에 상자라는 노래가 있어요. 근데 되게 별거 아닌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제가 가지고 와서 그 일상의 사소한 것들을 제가 재해석해서 표현을 하는 그런 음악이라고 표현을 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아.
네.
아, 일상에서 스칠 만한 것들도
네.
네.
이렇게 자기만의 감성을 흡수한다고요?
네.
와, 멋있네요.
예.
이 타이밍에 또 은호 씨의 라이브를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와우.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예. 어떤 곡 들려주실 거예요?
어, 너의 세계는 이라는 곡을 들려드릴 거고요. 얼마 전에 이제 발매가 된 곡인데요. 그걸 먼저 들려드리고 싶어요.
와우, 신곡도 축하드리고요. 오늘 은호 씨 생일입니다, 여러분. Congratulation!
<laughs> 맞아요. 오늘 녹화는 제 생일이. 아무도 몰라.
야, 생일이라고 써있네.
와.
아무도 몰라요. 제 호적 생일이 이 생일이 아니어가지고 몰라요.
네.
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어, 정말 축복이 넘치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셨지?
네, 예,
네.
세트네요.
맞습니다.
감사해요.
라이브 듣고 오겠습니다. 은호 씨입니다.
네. 이것저것 생각해도 아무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봐도 조심스레 노크해도 문 뒤에서 무얼 하는지 너의 세계는 너무나 복잡해. 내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 열두 시 땡 하고 울릴 때가 됐어. 달나라로 그만 돌아가요. I don't know you. I wait for you. I don't know you. I wait for you. 째깍째깍 시간은 흘러가고 이곳저곳 서성이다가도 기다려도 기다려도 넌 아무런 대답이 없고 너의 세계는 너무나 어두워. 내가 다가가도 보이질 않아. 열두 시 땡 하고 울릴 때가 됐어. 달나라로 그만 돌아가요. I don't know you. I wait for you. I don't know you. I wait for you. I don't know. I wait for. I don't know. Ooh, ooh. 이것저것 생각해도 아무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봐도 너와 함께 있어도 난 가끔 너무 슬퍼.
와, 잘 될 각이네요.
야, 예, 예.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셨던 사실 상자라는 곡 있잖아요.
네. 네네네.
사실 그거를 제가 한번 찾아봤었어요.
네.
근데 뮤직비디오에 직접 출연을 하셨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거기에 강원도에서 촬영을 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고생이 고생이 말이 아니었어요. 진짜로.
아유, 어떻게, 어떻게, 어, 추웠을 것 같은데 어떡하죠?
정말. 네, 거의 열두 시간을 가장 주 영하 십몇 도의 산행을 일단 다 같이 저희 스태프들하고 했고요.
<gasps>
총 한 세 시간을 산을 타고 아이젠을 끼고, 아, 진짜 너무 힘들어서 제가 미안할 정도였어요, 스태프분들한테.
와.
그래서 힘든 티를 잘 못 내겠더라고요.
어.
어, 어떻게, 발 시려운 게 정말 괴롭거든요.
그럼요.
거의 동상
아니,
예, 예.
수준이었어요, 진짜로.
어, 정말 손발뿐만 아니라 이렇게 되면 진짜.
예.
네, 근데 너무 티...
말씀하셨으면 발 핫팩이라도 제가 보내죠, 바로.
<laughs>
<laughs>
요즘 신발용 있거든요. <laughs>
예, 예.
아, 근데 소용이 없더라고요. 너무 추우니까 눈 속에 발이
아, 소용이 없나요? 야.
음, 어,
계속 담겨져 있어가지고.
야, 추웠겠네요.
정말 대단한 분이에요.
예. 나나 씨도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발 시려운.
<laughs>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네. 아, 그리고 아련한 눈빛 연기도 너무 돋보였어요. 혹시 연기 공부를 좀 하셨었나요?
아. 아, 제가 원래 연기 전공이었어가지고. 네, 그래서 달랐나요?
아, 역시 그래서 다르셨구나.
예.
네.
<laughs> 눈 속에서 갑자기 백호를 만났다.
<laughs>
호랑이를.
저번 주부터.
막 던지시는 거 아니에요?
상황극 어때요? 상황극 어때?
<laughs> 막 던지시.
눈, 눈을 딱 이제 걷는데 발은 시려운데 호랑이를 만났다.
<laughs>
어때요? 감정 잡으셔야 되나요?
어, 아이, 뭐 이거는 <laughs> 아, 이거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여기 관계자분들이 많이 보고 계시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예. 아, 저번 주에, 예, 연기 다 하고 왔어요.
아, 정말요?
예.
얼룩말까지 하셨어요. 네.
아, 진짜요?
<laughs>
예, 얼룩말이랑, 예.
얼룩말. 제가 백호 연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백호를 맞닥뜨렸다.
만났다?
지금 강원도 설원을 딱 걷는데. 어!
말이 안 나오죠, 처음에는.
아, 말이 안 나와.
네, 그쵸.
아.
더 디테일하네요.
멀겠죠. <laughs>
어, 디테일하시네.
그냥 놀라지 않아요.
네,
네.
예, 저번에 그 친구 <laughs> 이름이 뭐였죠?
그쵸.
성, 이, 이, 이랬죠, 막 이랬죠.
바로 놀라셨던, 네. <laughs>
막 이랬는데.
<laughs>
어, 다르, <laughs> 어,
거의 의자 밖으로 떨어지셨어요.
원래 되게 위급할 때는 몸이 움직이질 않거든요.
다르시네.
목소리도 안 나오고.
맞아, 맞아.
음.
어, 공감.
와.
맞아, 공감돼요.
그 짧은 찰나에 거기까지 이제 해석을 하신 거죠, 지금.
아. 예, 은호 씨니까 봐드릴게요. <laughs> 예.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아니, 경진 씨도 유명한 씬스틸러시잖아요.
아, 저요?
네.
예.
아, 요즘 뭐 준비하시는 거 있으세요?
저 사극에서 거지 연기 많이 했거든요.
<laughs>
네, 거지 연기 많이 했는데, 어, 준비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요. 그냥, 네.
있는 그대로.
왕 역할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
아, 왕초, 아,
양반 역할. 이리
음.
아. <laughs>
오너라!
<laughs>
어, 잘 어울리는데요?
밥상을 내놔라!
송새벽 선배님 생각난다. 그러니까 송새벽.
네?
아, 목소리가?
아니, 그래. 캐릭터가 자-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아, 아, 그, 그
그쵸?
아.
뭐죠? 변사또.
네, 그런 느낌.
변사또 가겠습니다.
네.
예.
<laughs>
새벽이 형 보고 있죠? 네.
자, 그러면 은하, 은호 씨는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미지가 비련의 여주인공이나 또
네.
음.
음.
이런 악랄한 악역도 은근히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어, 예, 예. 끌리는 역할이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저는 사실 약간 이미지가 약간 비련의 여주인공 같은 걸 학교에서도 그렇고 작품할 때 많이 이렇게 그랬는데 저는 막 이렇게 여자 여자한 사실 예쁜 척을 잘 못하는 성격이거든요.
어, 성격이
그래서 예, 완전 그렇게 막 미친 척하는 그런 정말 푼수 같은
음.
악렬.
역할을, 푼수 같은 아줌마 같은 역할 있잖아요.
아, 푼수. 아줌마.
예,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음.
약간 시트콤 느낌.
예. 사극에서 그 거지 역할 어때요?
어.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 어때요?
저 할 수, 그냥 평소에도 거지같이 잘 다녀가지고 <laughs> 저 할 수 있어요.
아, 그런 이미지 아니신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정말 솔직하시다.
지금 오늘 세팅하고 온 거여가지고
네.
예.
평소랑 달라 알아볼 수 없어요.
거지 연기는 제가 알려드릴 수 있죠.
아, 그죠, 그죠. 아니, 저도 안 알려줘서 잘할 수 있어요.
일단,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저 잘할 수 있어요.
어, 그럼 대결해야겠네. 일단 밥, 먹- 밥 먹는 연기 한번 해볼까요?
거지 배틀, 거지 배틀.
밥 먹는 연기? 제가 일단 먼저 갈게요. 예. 거지는 일단 뭐, 주워 먹습니다. 예, 주워 먹어요. 이렇게 주워서. 이걸 한 번에 못 먹어. 조금씩 비워 먹어요. 그리고 눈치를 많이 봐. 맞을까 봐.
아.
혼자 좋아해. 오케이. 은호 씨.
저는 다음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시키고 왜 다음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잘 봤습니다.
나나 씨도 해요, 그러면. 뭐 한번 해야 될 거 아니야.
아우, 아닙니다. 네, 저는 패스.
너무 잘 봤어요. 너무 잘 봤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순서는 우리 은호 씨의 영혼을 달래주는 소울 뮤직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네, 은호 씨의 영혼을 달래주는 소울 뮤직 어떤 곡인가요?
아, 저는 파이스트의 Gatekeeper란 곡인데요. 이분이 캐나다에서는 아이유로 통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아, 캐나다 아이유.
어...
예, 이 노래를 통해서 제가 음악을 시작하게 됐고 거기서 영감을 받아서 썼던 곡이 마지막에 들려드릴 무궁화 꽃이어서 굉장히 좋아하는 아티스트예요.
아, 은호 씨의 음악 분위기와 그럼 많이 비슷하겠어요.
와. 예.
예, 아무래도 영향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빨리 듣고 싶습니다.
네.
어.
들려줘! 들려줘!
들려줘.
들려줘, 들려줘.
Well, it's time to begin as the summer season is to sing. Yourself and your lovers. You play your part, painting it on your star, but escape. We'll open another. June, July, and August. It's probably hard to plan ahead. June, July, and August. It's better to bask in each other. Gatekeeper, seasons wait for you not. Ooh, ooh. Gatekeeper, you hate your breath, made the summer go and on. Ooh. Gatekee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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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asons wait for your note.
와.
야, 와우, 이 소리 들리시나요?
헉, 무슨 소리야?
남성 팬 많아지는 소리.
와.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여성 팬들도 함께 지금 맞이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아, 좋겠다 벌써.
네.
아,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이제 시작하는 신인으로서 아마
<laughs>
네.
욕심도 많고 열정도 넘칠 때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사람인지라 지칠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잖아요.
음, 네, 그쵸.
은호 씨가 음악 활동하는 데 있어서의 원동력이 무엇일지 궁금해요.
저는 정말 영화 광이어서요. 예, 거의 일일 일 영화는 거의 꼭 하려고 하는 편인데 아무래도 이게 인풋이 필요하잖아요. 작업을 하고 곡을 쓰고 하려면.
야,
근데 사실은 그냥 평소엔 일상 거의 작업실에서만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좀 답답함 속에서 제가 좀 다른 세상을 체험하는 가장 쉬운 게 저는 영화이기 때문에 거의 영화는
음.
와우.
네.
영화로 인풋하고 아웃풋.
네, 맞아요.
내가 저번에 얘기한 거 알죠?
네, 맞아요. 저번 주에.
내가 항상 얘기하는 거 알죠? 내가 유일하게 아는 영화 인풋 아웃풋이에요.
<laughs>
인풋 아웃풋. 인풋 얘기해서 깜짝 놀랐어. 나 지금 소름 돋았잖아.
그러니까요. 바로 옆에서 아, 이러시더라고요.
나 소름 돋았잖아. 소름 돋았잖아 지금.
<laughs> 인풋 아웃풋.
역시 커피는 다르네요.
인풋.
도넛과 커피는 다르네요.
그렇죠. <laughs> 인풋.
네.
했어 안 했어? 했죠?
사실 저도 거기서 조금 놀랐어요. 인풋? 인풋이라고? <laughs> 저번 주에 나왔던 그건데? 어, 데자뷰인가?
아.
아, 예, 예. 그랬습니다.
네, 영화가 그러면 은호 씨의 세상을 보는 창문 같은 역할을 하는 거기도
영화.
네, 일탈이에요, 저한테는.
하네요.
최근에 본 영화가 뭐야?
아,
가장 최근에 본 영화.
가장 최근에는 사실 마블을, 예, 다시 정주행을 쫙,
아, 어벤져스.
저도요.
예,
야.
네.
다시 완전 처음부터 그래서 다시 지금 다 보고 있어요.
와, 마블도 좋아하시는구나.
네, 그쵸, 그쵸.
네.
좋아하죠.
어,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저는 그 가오갤에서 그루트가 아무래도
저도 좋아요. I
그루트.
춤을 너무 잘 추길래.
am Groot. <laughs>
아, 그루트가 걔잖아요.
아세요, 그루트?
나무, 나무,
나무요.
나무요, 나무,
나무,
네, 나무요.
나무, 여기 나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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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무 춤을 어떻게 춰요?
네, 나무요, 나무. 춤을 그 노래에 맞춰서 계속 이렇게, 이렇게 계속 춰요.
예, 예.
이렇게 그냥.
어, 그루트.
예.
맞아요.
다리도 막 들고 이렇게 막.
<laughs>
너무 잘 춰, 춤.
다리가 없어도 잘
어, 좀 잘 추시는데요?
<laughs> 맞아.
추잖아요. <laughs>
다리가 없어서.
아, 은근히, 어, 느낌이 있는데요. 이렇게 춤 추는 거 보니까.
아, 그래요?
<laughs>
타령 아닌가요? <laughs> 콩밥매는 그거 한 번 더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근데 나나 씨 계속, 아, 옆에서 태클 거네요.
<laughs> 네.
예.
어,
나나 씨는 원동력이 뭐예요? 노래하는데 원동력.
저의 원동력이요?
예.
저의 원동력은 휴식이에요.
이거 아니에요.
<laughs> 네. 이것도 있지만 휴식입니다.
휴식이에요?
네, 저는 어, 이거 저는 약간 좀 달리는 스타일이어서 이 작업을 끝내면 내가 무조건 이제 영화를 틀어놓고 침대에서 무조건 시원하게 해서 뭐 먹으면서 쉬어야지 이 생각하면서 저는 좀
음.
아,
달리는 편이에요.
음,
맛있는 거 먹으면서.
네. 네.
맛있는 거 필요하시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럼 경진 씨는 방송 활동하는 데 있어서의 원동력이 뭘까요?
아, 저는 뭐 항상 오늘을 살자.
네. 오늘 뭘 해도 웃기시죠?
Today important, today important.
아,
어, 오늘이
어, 영어 많이
네.
중요하다. <laughs> 오늘이 중요하다.
아시는데요? <laughs> 영어, 영어 많이 아시는.
예, 공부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너도 나도 하는 그, 그걸
<laughs>
예, 그거 하고 있거든요.
되게, 네, 꾸준히 하시고 계셔서.
예, 그럼 우리 은호 씨는 대중들에게 어떤 가수로 기억되고 싶으세요?
음, 저는 좀 이렇게 연예인처럼 막 멀리 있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고민 상담하면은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동네 언니 같은 친근한 아티스트이고 싶어요.
음.
제 음악을 들었을 때.
어.
아, 친근한.
네. 네.
네.
그렇죠. 가슴 속에 남는 가수가 진정한 가수죠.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laughs>
<laughs> 왜 웃으세요?
벌써.
예.
너무 좋으세요, 오늘.
아니, 아니, 아니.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행복합니다.
<laughs>
근데 이 행복함을 뒤로하고 벌써 은호 씨를 보내드려야 될 시간이에요.
어, 왜요?
아, 처음에 시작할 때보다 이제야 좀 더 편해지셨는데 오늘 저희랑 함께한 소감 어떠셨어요?
일단 인풋 아웃풋이 너무 인상적이었고.
네, 인풋 아웃풋.
<laughs> 네.
네.
저도 영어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아, 영어 잘하시던데.
아, 그래.
예.
인풋 아웃풋.
아니, 아니, 아까 팝송. 예.
아, 그냥 냅다 외우는 거라서.
네.
<laughs>
그럼 틀렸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잘 보면.
모르는, 모르는 거예요.
우리 제작진분들은 <laughs> 정확하게 이거 이렇게 해주세요.
저만.
자막과 해석 부탁드립니다.
자막. 예.
네. <laughs>
<laughs> 안 돼, 안 돼요.
아, 잘한 줄 알았는데, 예, 예. 외웠답니다. 예, 예.
<laughs>
자, 그럼 은호 씨의 최종 목표, 꿈이 궁금해요.
음. 아, 어렵다. 저는 사실 멀리 보는 성격이 아니라 저도 오늘을 그냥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오늘을 보내는 게 목표인데, 음, 최종 목표?
그죠? 최종 목표. 어떤 가수?
아, 저는 좀 꾸준하고 성실한 아티스트요.
예. 꾸준하고 성실한.
네. 그냥 반짝하고 막 이렇게 했다 이게 아니라 좀 저는 무라카미 하루키가 제, 제 되게 엄청 좋아하는
음.
와우, 하루키.
작가님인데, 네, 지금까지도 정말 하루에 꼭 열 페이지씩 쓰신다고 해요, 집필을. 그래서 그렇게 좀 꾸준하고 성실한 그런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요.
어.
건강한 아티스트.
음.
와우, 좋네요. 예, 예.
그러니까요. 앞으로의 활동 계획은 어떻게 되실까요?
아무래도 계속 저는 곡을 쓰고 있으니까 그렇게 이렇게 곡을 통해서 만나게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제 간간히 공연도 할 것 같고, 또 이제 연기를 또 하게 된다면 작품에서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럼 가시기 전에 마지막 예, 라이브가 어떤 곡이 준비되어 있죠?
음, 무궁화꽃이라는 곡입니다. 저희 데뷔 앨범이에요.
무궁화꽃. 야, 데뷔 앨범.
음, 혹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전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음, 저도 도넛이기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요즘에 다들 이제 에스엔에스나 어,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런 걸 보면서 상대적으로 뭐 박탈감을 느끼기도 하고. 근데 저도 사실 그런 사람이 아니고요. 그냥 진짜 빈틈이 많은 사람이라서 그냥 같이 그걸 공유하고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은호 씨 라이브 들으면서 오늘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저희 그 공개 방송 하거든요.
네.
나와 주실 거죠?
그럼요.
<laughs>
<laughs>
그럼 공개 방송 때 꼭 나와주시는 걸로 알고 있겠고요. 이만 은호 씨의 라이브 들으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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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뵐게요.
네, 또 봬요.
예, 공개 방송에서 봬요.
네.
<laughs>
애타게 찾던 별빛은 내게 나타나 무슨 말을 걸고 싶은 건지 숨고 싶은 건지 반짝반짝 내 등 뒤를 툭 하고 건드려 뒤돌아보면 언제 그랬냔 듯 웃어 보이네. 가만히 있어 그대로 꼼짝도 마. 새끼손가락 걸어둘 거야. 무궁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또르르 돌멩이 하나 내게 굴러와 걸어가는데 탁 하고 걸려서 내려다 보았어. 긴장했는지 단단히 굳어버렸나. 발끝이 아려와서 널 째려봐 두근거리네.
가만히 있어. 그대로 꼼짝도 마. 새끼손가락 걸어둘 거야. 무궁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